혹시 피그미마모셋 뭔지 아세요?
피그미, 피그미마.
피그미마모셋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삼육대학교 동물생명자원학과 십육 학번 김정아입니다. 현재 취업 준비를 위해서 휴학을 한 상태고요. 여러 가지 활동하고 있는 취준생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삼육대학교 동물생명자원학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인 이의주입니다. 평범한 취업준비생입니다. 음, 동물 싫어하세요?
네, 저는 X입니다.
<laughs> 왜 X인가요?
어, 저는 동물에 중점을 두기보다는 학생 때부터 과학 과목을 좋아했어요. 그래서 그쪽 계열로 과를 쳐다보다가 이제 공학 기술과 좀 더 접목해서 폭넓은 과학 공부를 할 수 있는 생명공학과를 알게 되었어요.
음,
그래서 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저는 집에서 동물을 여섯 마리나 키우고 있기 때문에 O이고요. 저는 조금 더 다양한 동물들과 만나고 그들의 세계를 이해하고 싶어서 동물생명자원학과에 지원을 하게 되었어요. 많은 분들께서 저희가 모든 동물들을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가령 저는 피그미마모셋은 몇 살까지 살아? 라는 질문도 받아보았는데 혹시 피그미마모셋 뭔지 아세요?
피그미, 피그미마.
피그미마모셋 모릅니다.
<laughs> 모릅니다.
그런 거 모릅니다. 저희 동물생명자원학과에서는 어, 두 가지 분야를 나누어서 학습을 하실 수 있는데요. 동물자원 분야와 생명공학 분야 이렇게 나누어서 원하시는 학문을 학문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문과이기 때문에 <laughs> 생명공학의 과학적인 부분들이 정말 어려웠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고등학교 때 생투를 조금 더 열심히 공부를 해오신다면 학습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.
저는 어, 동물 만지는 걸 좀 무서, 무서워해가지고 <laughs> 이제 그런 거 만질 때가 가장 무서웠어요. 저는 이제 세포 같은 거나 아니면 정자를 다룬다거나 난자를 다룬다거나 괜찮은데 정말 이제 rat 이런 실험할 용으로 만지는 게 너무 무서웠어요.
안 물어요. 아, 물긴 물어요.
울어요.
사랑으로 다루면 안 물어요. <laughs>
선진하면 선진포크를 가장 많이 떠올리게 되는 것 같아요. 농장에서 식탁까지 모든 공정을 철저하게 관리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되게 신뢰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.
먹을거리는 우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잖아요. 그래서 축산은 우리의 미래이고 그런 축산업을 이끄는 선진이 우리의 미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축산은 선진이다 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선진이다.